프랜차이즈를 구하는 사람들은 보통은 본인들이 경험이 없거나 뭐 이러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본사에 의지를 합니다.
네.
프랜차이즈 본사에 의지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장사를 한 점주가 알아보러 다니는 게 아니라 본사에서 와서 알아보거든요. 그래서 본사에서 알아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물건을 내가 뺏겼는지도 모르고 이제 계약이 돼요. 그래서
대표님, 이번에는 상임법 관련해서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명도시킬 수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는 사람한테 무상으로 사용하라고 하면 그건 그냥 빌려줘도 되나요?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바로 명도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경우 명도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임차인이 아는 사람에게 무상으로 사용하라고 빌려주는 건 바로 이제 전대행위인데 전대차 시 반드시 임대인의 사전 동의가 필요한 거죠.
네. 사전 동의가 있어야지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그럼 대표님, 그 상가 계약 갱신으로 인해서 10년을 원래 운영할 수 있잖아요. 근데 10년 운영하지 않고 혹시 내보낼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3개월 이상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미 다 상환이 끝났어도 과거에 3개월 이상 연체한 사실이 있다면 계약 기간 종료 시 계약을 종료할 수 있는 권한은 없지만 연장 계약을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래서 보통의 장사하는 사람들은 2달 정도만 연체를 하지 3개월까지는 연체를 잘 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상은 잘 지켜야 되고, 그리고 상임법과 계약서에서 정한 임차인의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또 연장 계약서를 써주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상임법에서 저희가 배울 때 3기 연체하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그 3기도 이렇게 연달아 3기가 아니라 띄엄띄엄도 가능한 거죠.
그렇죠. 누적해서 만약에 3기 연체를 했다 그러면은 이분은 이제 계약 갱신 요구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네. 재건축을 하고 싶은데 그 임차인이 계약한 지 3년 됐어요. 그러면 재건축을 할 수 있을까요?
최초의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 시 특약에 재건축 계획이 있음을 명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재건축을 이유로 내보낼 수 있는 거지, 최초의 임대차 계약서 특약이 없다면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물론 뭐 건물이 노후, 뭐 훼손, 멸실로 인해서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경우나 다른 법령에서 철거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가에는 뭐 가능하지만 그래도 이때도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하지 않으면 좀 임차인이 내보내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임대인 입장에서는 재건축 계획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임대차 계약 시 특약에 써줘야 합니다. 물론 특이하게 이렇게 쓴다면 뭐 월세를 조금 줄여달라고 하든가 뭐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근데 그거는 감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럼 특이하게만 명시해주면 괜찮은 건가요?
네, 특약에 반드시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네.
네. 프랜차이즈 구하는 분들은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럼 대표님, 프랜차이즈 그 중개할 때 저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프랜차이즈를 구하는 사람들은 보통은 본인들이 경험이 없거나 뭐 이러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본사에 의지를 합니다.
음, 네.
프랜차이즈 본사에 의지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장사를 한 점주가 알아보러 다니는 게 아니라 본사에서 와서 알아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본사에서 알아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물건을 내가 뺏겼는지도 모르고 이제 계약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내가 한 것 같은데 그 업종이 들어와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그 점주는 다른 사람이잖아요.
음,
프랜차이즈 본사 사람들은 안 나타나고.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프랜차이즈다라고 하면 물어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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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프랜차이즈예요? 상호가 뭐예요? 근데 잘 안 가르쳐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나왔다면 명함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명함도 잘 안 줘요.
음, 음,
그러면 저도 잘 안 가르쳐 줘요.
음,
왜냐면 이 프랜차이즈는 보통 뭐 100개, 200개 정도 하는 거는 보통이잖아요.
네.
그럼 이 사람들은 이 계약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직접 붙어서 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반드시 어떤 업종이냐, 어떤 유형이냐, 뭐 상호가 뭐냐, 이걸 꼭 물어보고 아니면 명함 달라고 하고, 그래서 그런 거 협조가 잘 되면 저도 좀 잘 소개를 해주고, 그렇지 않다면 좀 잘 꺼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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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